안녕하세요. 천천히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앱은 파파고라는 앱입니다. 제가 앞에서 계속 설명드렸던 네이버에서 나온 서비스인데요. 이 파파고 앱을 사용하면 한국어를 다른 나라 언어로 변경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뭐 안녕하세요를 검색했을 때 영어로, 일본어로, 중국어로, 프랑스어로, 뭐 불어로 어떻게 말을 하면 되는지, 어떻게 쓰면 되는지 번역을 해주는 앱이에요. 또 반대로 프랑스어로 글을 읽었을 때 또는 뭐 메시지를 받았을 때 한국어로 번역할 수도 있고요. 영어 이메일을 받았을 때 또 한국어로 번역할 수도 있고, 일상에서 영어를 접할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요즘 같은 때는 더 그런 것 같아요. 뭐 책도 그렇고 문구도 그렇고 엽서에 적힌 한 줄 영어가 기본으로 나오잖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는 이런 영어 번역할 수 있는 서비스 하나 정도는 알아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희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홈 화면에서 위로 슬라이드 해줍니다. 그리고 항상 그랬듯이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줄게요. 자, 들어가시면 여기 하단에 검색 누르시고 여기에 파파고를 검색해 주세요. 자, 바로 요 앵무새가 말하는 요 그림 보이시죠? 얘를 설치해 주세요. 자, 똑똑한 에이아이 통번역기, 언어 장벽 없이 대화하는 세상을 꿈꿉니다. 이게 번역뿐만 아니라 공부도 되는 것 같아요. 사진 속 글자도 쉽게 번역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리토킹 할 수 있는 기능도 준비되어 있나 봐요. 오, 이렇게 인터넷 연결 없이도 번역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해외여행 가셨을 때 제가 예를 들어서 중국에 나간다. 여기 중국 언어팩을 다운로드 받아가면은 외국에 나갔을 땐 저희가 뭐 인터넷 연결하고 와이파이 연결하고 이런 상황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인터넷 연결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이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리고 뭐 손가락으로 써서 번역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웹사이트 번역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열기. 자, 번역 품질 개선에 동의를 하시겠네요. 저희가 여기다가 물어보고 이미지 보내고 했던 사항들을 네이버 측에서도 이걸 수집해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데 써도 되겠냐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동의는 뭐 거부하셔도 되고 동의하셔도 되고. 저는 한번 동의를 해둘게요. 이건 여러분들 맘대로 동의하시거나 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첫 기초 설정부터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시작 언어예요.
시작 언어라고 하면은 제가 말하는 거. 그래서 이 번역할 내용을 입력하세요에 한국어를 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한국어를 입력했을 때 영어로 번역을 해준다. 여기는 번역 언어라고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고 얘기를 해봅시다. 제가 지금 외국 친구한테 잘 지내냐고 연락을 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안녕, 잘 지내? 한국은 지금 여름이야. 우리 안 본 지 너무 오래돼서 얼굴 까먹을 것 같아. 곧 보러 갈게. 짧은 편지를 썼어요. 그러면은 바로 여기 밑에 영어로 번역된 게 보이시죠? Hi, how are you? It's summer in Korea. It's so hot. 아, 제가 이렇게 요청을 하면 영어로 번역을 해서 보여줍니다. 제가 시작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파파고 쪽에서는 시작 언어를 제가 모르는 언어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내려가다 보면 뭐 지내다, 한국, 여름 같은 뭔가 핵심 단어들, 제가 공부하기 좋은 핵심 단어들을 밑에 공부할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미 한국어를 알고 있고 영어를 배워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한국 영어 여기 지정하는 데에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양옆에 서로 크로스되어 있는 화살표 모양 보이시죠? 얘를 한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누르면 처음 시작 언어가 영어로 바뀌고 도착 언어가 한국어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밑에 내려가서 공부할 수 있는 단어들이 how, Korea, summer, long, sea, hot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모르는 단어들이 있다. 뭐 제가 뭐 이 since 이 단어는 제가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했, 하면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여기 단어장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르는 단어들을 이렇게 쭈루룩 모아놓은 단어장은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이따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쨌든 제가 지금 요 영어 문장이 필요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친구에게 보내는 방법은 이 언어들 보면 옆에 이렇게 네모가 겹쳐있는 모양 보이시죠? 복사를 한다는 뜻이에요. 종이가 원래 한 장 있었는데 이렇게 두 장으로 만든다. 그래서 복사를 한 느낌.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영어가 복사가 돼요. 자, 제 메모장에 들어가서 이걸 한번 붙여넣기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영어가 싹 번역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자, 한국어에서 영어 말고 다른 언어로 바꿔볼게요. 여기서 어, 프랑스어. Bonjour. <laughs> 이거는 여기 옆에 스피커 모양 보이시죠? 얘를 누르면 어떤 발음인지도 들을 수 있어요.
Bonjour, comment allez-vous? C'est l'été en Corée en ce moment. Il fait trop chaud. Je pense que je vais oublier mon visage après un long moment. Je vais bientôt vous rencontrer.
이렇게 제가 검색한 문장을 해당 언어로 들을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아까 확인해본 기능 있잖아요. 오프라인으로도 인터넷 연결 없이도 그 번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제공하는 서비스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것만 가능한데 중국어, 일본어, 영어, 한국어까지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 일본어로 한번 해볼까요? 일본어 모두 받기 해볼게요. 아, 어차피 뭐 중국어로 바꿀 일은 없으니까 일본어에서 한국어 한번 다운받아 봅시다. 제가 지금 이 와이파이를 한번 끊어볼게요. 보시면 지금 오프라인 상태라고 되어 있어요. 오프라인은 인터넷 연결이 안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자, 이럴 때 여기 도착 언어를 설정한 데를 눌러보시면 여기 일본어만 이렇게 흰색으로 보이는 거 보이세요? 다른 데는 좀 회색기가 도는데 일본어만 이렇게 흰색으로 보여요. 왜냐면 저희가 아까 일본어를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일본어를 선택해주고 근처에 공원이 있습니까? 공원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번역이 되죠. 제가 만약에 일본에 나갔을 때 번역을 해야 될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파파고 앱을 켜서 근처에 공원이 있나요? 쳐서 이렇게 번역이 완료되면 이 화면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처에 공원이 있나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그러고 뭐 이 핸드폰을 그분께 넘겨드려서 뭐 그쪽에서 쳐주시면 저희가 한국어로 번역된 거를 확인해 보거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해외 나가서도 뭔가 두렵지가 않아요. 다 인터넷 같은 데서도 이런 여행 다니는 영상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분들만 봐도 이런 핸드폰으로 그냥 어, 저 지금 길 찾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그분께, 그 외국인 분들한테 보여주시면은 그쪽에서도 뭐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또 한국어로 번역돼서 제가 확인할 수 있고, 이런 기능을 되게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외 나가셨을 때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 핸드폰이 똑똑하게 알아서 다 통역사 역할을 해줍니다. 자, 이 기능을 해줄 수 있는 게 여기 두 번째 보시면 대화 버튼 보이시죠? 이 대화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자, 지금 한국어로 한번 말을 해볼게요. 음, 근처에 편의점이 있나요?
Is there a convenience store nearby?
이렇게. 제가 혼자 여행 왔는데 혹시 한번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
I'm traveling alone, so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이렇게 <laughs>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이제 영어 쪽에서 제가 말을 해볼게요. Thank you, have a good day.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만약 그쪽에서 이 말을 원한다고 하면은 번역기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은 저희는 한국어로 들을 수 있는 거죠. 너무 기능이 좋지 않나요? 저 진짜 아, 저, 아, 뭔가 제가 몇 년 전에 여행 갈 때만 해도 이런 기능이 이렇게 깔끔한 서비스로 나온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기능이 생겼다니 저도 나가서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알아두면 좋을 기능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 세 번째 메뉴 보시면 이미지 보이시죠? 여기 이미지를 눌러서 사진을 찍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렇게 찍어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영어를 한국어로 바꾼다 하면은 제가 방금 찍은 잡지의 한 구절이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이런 번역되는 이 내용의 수준도 굉장히 깔끔하고 뭔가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뭐 해외 식료품 같은 걸 샀다. 근데 거기에 써있는 뭐 원산지, 뭐 제조일자, 단백질이 몇 그램이고 이런 사항들도 병에 찍혀있는 성분표 사진만 딱 찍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주니까요. 아주 편리하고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저희가 모르는 단어들 단어장에 넣어놨었잖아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메뉴에 들어가셔서 에듀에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시면 여기 단어 모아보기 같은 게 있어요. 단어만 모아 학습하기. 여기서 제가 추가한 단어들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전체 단어들, 어떤 단어들을 제가 모르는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단어 옆에 보시면 암기가 있고 미암기가 있잖아요. 제가 단어를 담아놓고 공부를 계속 한 다음에 어 이거 좀 외운 것 같다 하면은 제가 이 암기 버튼을 눌러서 톡톡 바꿔서 암기, 미암기를 체크해 놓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제가 이거 암기가 다 되었고 미암기 항목만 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전체 단어 이 부분을 선택을 하셔서 미암기 단어만 선택을 하고 보시면 제가 모르는 단어들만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파파고 앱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짜 요즘 같은 세대는 영어뿐만 아니라 요즘은 제이 외국어가 중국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또 다양한 언어의 컨텐츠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폭이 넓어진 것 같아요. 요즘 밖에 돌아다니다 보면 외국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한국으로 여행을 되게 자주 오시는 듯해요. 근데 그럴 때 뭔가 한국 사람들 정이 많잖아요. 뭔가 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 계신 것 같을 때 도와드리고 싶어. 하지만 내가 말이 안 통해서 뭔가 도움이 못 될 것 같아.
하지만 저희에겐 이 파파고 앱이 있으니까 이 앱을 딱 켜가지고 그 대화 모드 들어가셔가지고 뭐 도와드릴 거 있을까요? 그럼 그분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해서 저 지금 길 찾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하고 이렇게 같이 갈 수도 있고 좀 많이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여행 가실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한번 여러분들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한국어로 영어 번역하기 또는 뭐 중국어 번역하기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또 그 대화 모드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집에 있는 영어 라벨, 뭐 외국어로 되어 있는 상품들 사진 찍어서 번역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뭔가 좀 최근에 궁금해진 게 있다, 모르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사소한 거라도 괜찮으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그거 꼭 컨텐츠로 만들어 드릴게요. 다음 영상 때 봬요.